Yo, what's up? 체대 친구들의 제이슨쌤입니다. 오랜만에 체대친구들 온라인 체대입시 아카데미 네이버 밴드에 올라온 영상을 한번 보면서 제자리 멀리뛰기를 잘 하는 방법, 그리고 선생님이 항상 얘기하는 그 제자리 멀리뛰기의 힘을 한 타이밍에 크게 구현시킬 수 있는 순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확인할 영상은 이승환 친구인데 고3 제멀 전국 재패가 목표입니다. 다음번에 꼭 착지하고 싶은데 다리를 많이 끌어당겼을 때 착지하는 꿀팁 같은 게 있을까요? 일단 설명창에 나와 있는 글부터 엄청나게 스웩이 있죠. 거의 뭐 래퍼가 되어도 될 것 같은데, 일단 착지해서 파울을 하긴 했지만 발뒤꿈치가 센서를 넘깁니다. 이 친구가 어떤 부분을 잘하는지 같이 한번 보시죠. 진짜 잘해요. 중앙 체대 입시를 다니고 있는 친구인가 봐요. 이렇게 하면서 붕. 어우, 비록 파울을 하긴 했지만 발 뒤꿈치가 제멀판을 넘깁니다. 네, 지금 그러니까 제멀판을 넘기는데 더 넘기려고 하다 보니까 파울이 난 것 같아요. 안전하게는 3m는 그냥 뛰는 것 같은데 지금 제멀 센서가 한 3m 15 정도 되거든요. 와, 전국 제패 이 정도면 충분히 가능하죠. 친구가 정말 잘하는 건 뭐냐면, 일단 첫 번째로 이런 식으로 서 있는 상태에서 팔을 뒤로 보내야지만 엉덩이를 발 뒤꿈치 쪽으로 누를 때 이렇게 큰 반동으로, 큰 폭으로 다리를 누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무릎을 구부리면서 팔을 뒤로 보내는 게 나쁘진 않지만 비효율적일 수 있어요. 다음 점프를 가져갈 때 반동의 크기가 작을 수 있는데, 일단 순서만 이렇게 팔을 선 상태에서 뒤로만 보내놓으면 그 다음에 엉덩이를 낮춰서 가지고 올 수 있는 다리의 폭을 이만큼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선 상태에서 팔을 뒤로 보내놓고 엉덩이를 발 뒤꿈치가 떨어지지 않게끔 엉덩이를 발 뒤꿈치 쪽으로 눌러준 다음에, 자, 그 상태에서 우리가 이제 이 눌러준 구부러진 다리를 빠르게 45도의 기울기로 펴기 위해서, 빠르게 다리를 앞쪽으로 보내기 위해서 우리는 팔을 앞쪽으로 세게 쳐서 몸을 붕 띄우는 겁니다. 도약의 기울기가 45도의 기울기가 형성되면서 우리가 도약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다시금 정리하면 선 상태에서 팔 뒤로 보내고 엉덩이를 발 뒤꿈치로 누른 다음에 다리를 빨리 앞쪽으로 펴기 위해서 팔을 세게 쳐서 점프를 가져간다. 자, 그렇게 해서 점프를 뜨고 나서 우리가 바로 그 다음에 생각해야 되는 건 공중에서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긴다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기는 과정 속에서 지면과의 체공 시간을 이만큼을 가져갈 수 있었던 건 도약에서 그 순발력이 엄청나게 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친구는 지금 공중에서 이만큼의 높이를 가져가면서 무릎을 가슴 쪽으로 빨리 당긴 겁니다. 그리고 나서 발 뒤꿈치를 앞쪽으로 멀리 뻗어서 착지를 가져가게 되는 거죠. 발 뒤꿈치 멀리 뻗는 것까지 너무 좋아요. 그럼 이 친구가 발 뒤꿈치를 멀리 뻗었는데 착지하는 과정 속에서 파울이 난 이유는 뭐냐? 마지막에 이제 제가 승환 친구한테 얘기했던 건, 착지하는 과정 속에서 팔이 가리키는 방향이 아래를 향하다 보니까 더 이상 내 몸이 상체가 앞쪽으로 끝까지 착지할 때까지 보내지지 않았기 때문에 몸의 중심이 뒤쪽에 형성되어서 이렇게 결국엔 뒤로 파울이 되는 이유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착지하는 과정 속에서 팔이 끝까지 보내지지 않아서 우리의 상체의 힘이 끝까지 착지할 때까지 앞쪽으로 보내지지 않았다라는 포인트 짚어주었었거든요. 그래서 우리 승환 친구가 첫 번째 제멀 너무 잘하고, 그리고 제가 항상 이야기했던 도약의 아주 효율적인 팔다리의 힘을 사용할 수 있는 순서를 잘 지켜줬기 때문에 이렇게 소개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막 뒤에 있는 친구들도 정말 지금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영상 기록이 285인데 같이 한번 볼까요? 그러니까 잘 뛰는 친구들은 다 이렇게 뜁니다. 선 상태에서 팔을 뒤로 보내놓고 엉덩이를 발 뒤꿈치 쪽으로 눌렀다가 그 다음에 팔을 앞쪽으로 세게 치죠. 그쵸? 이렇게 팔 세게 치고, 그리고 강진호 친구도 한번 같이 보면 선 상태에서 팔을 뒤로 보내놓고 엉덩이를 발 뒤꿈치 쪽으로 눌렀다가 그 다음에 팔을 앞쪽으로 세게 치면서 점프를 뜨죠. 내가 만약에 제자리 멀리뛰기를 잘 못한다, 혹은 내가 제자리 멀리뛰기에서 도약에서 힘을 크게 가져가지 못하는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면 일단 팔다리를 움직이는 순서를 지금 제이슨 선생님이 얘기해 준 것처럼 진행하고 있는지, 선 상태에서 먼저 팔을 뒤로 보내는지, 그리고 나서 엉덩이를 발 뒤꿈치 쪽으로 눌러주는지를 한번 꼭 체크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그런 과정 속에서 그렇게 지켜졌는데도 몸이 앞쪽으로 멀리 나가지 못한다 라고 했을 때 지금 도약에서 필요한 순발력이 떨어지고 있는 사실, 그래서 우리가 기술 동작 훈련과 근력 동작 훈련을 앞으로 남은 기간 꾸준히 열심히 진행해야 한다는 거 여러분들 꼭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1200명의 멤버 친구들이 우리 네이버 밴드에서 제이슨 선생님의 영상 분석 피드백을 받고 있으니까요. 혹시라도 이 영상을 보고 내가 가지고 있는 제멀 기록 측정 영상을 한번 제이슨 선생님한테 분석 받아보고 싶다, 피드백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는 친구들이 있다면 아래에 링크를 들어오셔서 가입하셔서 도움 많이 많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우리 승환 학생처럼 제자리 멀리뛰기 센서를 넘기는 그날까지 파이팅입니다. 화이팅!
You've lost, but I don't feel I have won. I wanna forget you, but only time will heal.